아이들이 의자에 앉아 동영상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작년도 또래 상담 활동 영상인데요. 작년에 활동한 1기 당진시 또래 상담자는 미술치료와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 등에 참여하고 단합활동과 워크숍들을 다녀오며 많은 친구들과 마음을 나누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또래 상담을 자원해
작년까지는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 또래 상담자들이 다 같이 모여 발대식을 가졌지만 올해부터는 초등학교가 따로 관리됨에 따라 중고등학교 또래 상담자들만 발대식을 갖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학교폭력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저는 당진시의 고민은 모두 다 해결해 줄 것 같아요.
본격적인 발대식을 갖기에 앞서 또래 상담자 발대식 대표에게 임명장 수여식이 있었는데요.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먼저 다가가며 학교 폭력 없는 2016년 5월 21일 당진시장 김홍작.
이 자리에서는 대표가 임명장을 받고 나머지 학생들은 해당 학교에서 임명장을 받게 됩니다.
박수 쳐주세요.
서 하나, 또래 상담자는 친하고 좋은 친구입니다.
이어 또래 상담자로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한 선서가 있었는데요. 최범수, 김보현 학생이 대표로 나서 제창했습니다. 선서의 내용은 첫째, 친하고 좋은 친구로 희망과 에너지를 나누고, 둘째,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로 친구의 어떤 이야기든 함께 나눠갖고, 셋째, 친구의 도움을 함께 해주는 친구로 언제든 도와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친구입니다. 또래 상담자는 도움이 필요한 친구에게 도움을 주는 친구입니다. 2016년 5월 21일 또래 상담자 대표 최범수.
임명장과 선서를 맡은 학생들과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또래 상담가가 되겠다고 다짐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저는 평소에 아이들과 같이 어울려 노는 걸 좋아했는데 또래 상담을 통하여 많은 아이들과 어울려서 활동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떤 또래 상담가가 되고 싶어요?
친구들이 저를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않고 친근하게 다가오는 그런 또래 상담자가 되고 싶습니다.
2기 당진시 또래 상담가로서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동아리 보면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은데 사람들이 이런 또래 상담은 여자가 하는 게 맞는 것 같다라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남자도 할 수 있는 일이니까 누구나 마음을 열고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선후배들이 저한테 상담을 받으러 올 때 저는 제가 스스로 성장하는 걸 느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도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장을 맡고 있는 김영자 과장은 청소년 연합회를 만나 오히려 더 힘을 얻는 듯하다며 가족, 친구 등 남 모르는 고민이 있을 때 다가가 들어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것이 매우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들을 보니까 제가 더 힘이, 친구들이 엄마와 아버지, 부모 시정에 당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업무를 또 관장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싱그럽고 꽃다리가 가득한 5월 청소년 날을 맞아서 오늘 이렇게 또래 상담 다가가서 힘을 내밀어서
또한 스스로도 처한 상황이 힘들 수 있는데 다른 아픈 친구들을 돕겠다고 뛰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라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지지와 응원을 보내며 영원한 친구가 될 것을 다짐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봄날에 연합회 여러분들을 만나게 제가 너무나 힘이 나고 기쁩니다. 인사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이번 발대식의 마지막 교육은 스마트폰 사용 조절 교육이었는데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친구와 점점 멀어지고 그럴수록 스마트폰에 더욱 빠져드는 친구들을 돕기 위해 마련된 시간이었습니다.
하면 좀 더 잘 사용할 수 있어요. 친구랑 상담하는 그런 내용의 프로그램입니다. 시트지 혹시 다 받으셨어요? 손 들어볼래요?
또래 상담자들은 스마트폰 사용 자가점검을 통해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교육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너무 많아. 없는 친구들. 그 심화교육이랑 기본교육 이외에서 내가 계속 스마트폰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차이가 있는데 다름을 인정해주기 때문에 너희들이 뭐 어떤 친구랑 하는 것 같다라고 막연하게 자꾸만 뭐 예를 들어서 인터넷으로 요즘에 인터넷 이런 것들에 좀 더 심취해 있다는 거야.
친구는 제2의 자신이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남긴 말입니다. 이번 2기 또래 상담자 발대식을 통해 아픔을 겪고 있는 더 많은 학생들이 아픔을 함께 나눠 가지며 제2의 자신을 만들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JIB 뉴스 임유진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조금 유형별로 나누어서.